반갑습니다. 사회조사 분석사 2급 사회통계 박경은입니다. 여러분들 어떠한 공부를 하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아마 사회통계뿐 아니라 사회조사 분석사 2급 과목은 아시고 계실 거예요. 크게 세 과목이죠. 그 중에 조사방법론 1, 30문항, 조사방법론 2, 30문항, 그 안에 이제 주요 항목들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러면 박경은 선생님하고 공부하는 파트는 어디예요? 바로 사회통계 40문항입니다. 그리고 이 사회통계 40문항 안에는요, 기초통계량, 확률 이론 및 확률 분포, 추정, 가설 검정, 분산 분석, 회귀 분석 등의 분석 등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각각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더 확인해 드리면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출제 기준을 좀 세부적으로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이제 기초통계량 파트예요. 기초통계량 파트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자료들의 뭐 중요한 통계치를 잘 계산하느냐, 확인하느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중심 경향 측정치, 평균이나 중앙값 이런 내용들이고요. 그다음에 산포, 표준 편차 또는 사분위 이런 내용이죠. 그리고 비대칭도라고 왜도, 그 다음에 추가해서 첨도 이런 내용들을 함께 다루게 됩니다. 두 번째 확률 이론 및 확률 분포 파트예요. 확률 이론, 이란 무엇이고 분포란 뭐냐 이런 것. 그 다음에 확률 안에는 두 가지 이산확률 분포와 연속확률 분포가 있는데 각각의 의미는 어떻고 그것을 어떻게 내가 계산하고 등등. 특히 이산확률 분포에서는 이항분포, 그리고 기하분포, 초기하분포, 연속확률 분포에서는 지수분포나 정규분포 등을 좀 잘 알고 확인하는 거죠. 그리고 또한 표본분포, 즉 중심극한 정리라고 들어보셨나요? 바로 이 표본분포의 의미입니다. 이 표본분포의 의미는 바로 그 다음 단계에 있는 추정과 가설 검정에서 아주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잖아요. 추정은 모집단의 값을 우리가 확인하는 거, 추정해 보는 거예요. 하나의 값으로 추정하면 점추정, 그 값을 기준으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입니다 라고 하는 게 구간 추정. 그 다음에 이러한 추정과 같은 선에서 더더더 중요한 게 가설 검정이죠. 가설 검정이 뭐냐? 규모가설, 연구가설 또는 대립가설이란 무엇이냐부터 시작해서 단일 모집단, 단일 집단에 대한 가설로 검정을 한번 해보자. 두 집단에 대한 가설을 세우고 검정을 해보자 라는 내용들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진 자료들이 이제 여러 가지 집단을 비교한다. 그러면 근데 원소는 하나다. 그럴 때 이런 분산 분석, 그리고 또 질적 변수와 질적 변수를 비교하는 교차 분석, 그 다음에 하나의 요소에 대해서 내가 보고자 하는 여러 가지 값들이 단 하나씩 X와 Y가 된다. 단순 회귀 분석. 그 다음에 다중, 즉 내가 보고자 하는 Y에 영향을 주는 변수들이 여러 개다. 그럼 다중 회귀 분석. 그리고 회귀 분석을 위해서 상관 분석 등의 내용들이 이제 꽉 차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초 통계부터 회귀 분석까지 공부를 잘 하시면 네, 사회 통계 쪽 완성이 되는 거죠. 처음에 기술 통계 분석할 때는요, 대표값으로 평균, 중앙값, 최빈값, 저와 같이는 최중평 이 세 가지 단어를 계속 되뇌이시게 되고요. 그다음에 산포도로는 범위 분산, 표준편차, 사분위수, 변이계수, 네, CV 문제 참 많이 나오죠. 그다음에 정률, 왜도, 첨도. 정률은 잘 안 나와요. 하지만 왜도는 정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왜도는 기준이 0이고 첨도는 3이다. 그다음에 피어슨의 첨도 문제를 식으로 이렇게 주기도 합니다. 따라서 기술 통계 분석하기에 이러한 정도를 우리가 꼼꼼하게 다룰 것이다. 그 다음에 분산 분석하기 쪽에 들어가면은 이제 하나의 원소에 대해서 집단을 비교하는 이런 분산 분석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좀 잘 정리를 한 그 분산 분석을 어떻게 해석할 것입니까? 라는 것. 그리고 분산 분석 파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두 개의 질적 분석, 두 개의 질적 변수를 비교하는 교차 분석, 그리고 카이제곱 분석을 함께 또 연장해서 하게 되는 거죠. 추정과 검정하기에서는 점 추정은 어떻게 하고, 그리고 구간 추정에서 신뢰 구간을 구하고 그 결과를 어떻게 해석할까. 또한 가설 검정에서는 귀무가설과 영구가설을 세우고, 그리고 임계치를 정한 다음에 기각역을 정하고, 내가 가진 가설이 기각이 되는지 아니면은 기각을 보류해야 되는지 등을 함께 정리하게 됩니다. 회귀 분석하기에서는 회귀식을 직접 세워보시게 되죠. 그래서 그 식을 구하고 그 다음에 회귀 계수를 구하고, 그리고 그 결과가 유의한지 회귀 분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분석 결과를 해석해서 결정 계수라든지 아니면 다중, 단 이런 회귀들을 이제 드러날 수 있도록 보여주고요. 또 더미화 시켜가지고 회귀 분석을 조금 더 차분하게 완성을 하게 되는 거죠. 상관 분석하기는 두 연속 변수들을 비교하면서 그들의 상관성이 어떤지, 그리고 상관 계수는 무엇인지, 그러면서 그 분석 결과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지까지 함께 공부하게 됩니다. 사회조사 분석사 어떠세요? 아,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드시죠? 특히 사회통계 고득점 받으실 수 있으시겠죠? 저 박경은이 여러분들과 함께 노력하고 뛰어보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